친구들 안녕. 오늘도 함께 말씀 따라 쓰기를 해보자. 말씀을 따라 쓰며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 다들 준비되었지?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멋진 하늘 앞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그럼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보자. 내가 먼저 읽을게. 나를 따라 읽어줘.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 말씀. 아멘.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 단어를 따라 써보자. 오늘의 말씀 속 단어는 믿음이야. 단어를 따라 쓴 친구들은 스티커를 붙여줘. 우리 이제 엄마 아빠랑 꼭 안고 함께 기도하자. 그럼 우리 내일도 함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더 알아가 보자. 내일 또 만나. 안녕.